저희가 잠깐만 제가 말씀 좀 드릴게요. 저희가 전주에서 시민분들하고 따로 간담회 가질 시간이 없어서 저희가 각 지역마다 돌면서 지역 시민분들의 메시지를 대통령님께 전달하기 위해서 각 지역마다 현수막을 갖고 있어요. 사인지를. 그래서 여기 메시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도착했을 때 28개 지역에서 받은 그 메시지를 현수막을 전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메시지 무슨 얘기하면서 먹을 거예요? 다 안 먹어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전주 세월호 분향소입니다. 진실버스가 전주에 도착해서 지금 잠깐 의식을 가지고 지금 또 세월호 유가족 TV도 방송 중이고 또 여기 여러분들 좀 나오셔가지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이곳을 지키고 계시는 이병무님입니다. 세월호 그 유가족들과 그 진실버스 또 이쪽에서 활동하시는 지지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또 유가족 TV 아버님, 예, 방송을 이제 좀 키고 하셨는데, 예, 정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다주아님 어서 오십시오.
이 보도가 나왔는데 이게 정확히 말하면 형태적으로 형상이고요. 의혹이 그 보도한 거예요. 직접 기사를 그러니까 학교의 어떤 기사이고 더 2800이 처리 과정에서 수거가 됐다라고 나온 거고.
하쪽으로 들어갔다.
그렇죠. 근데 그냥 들어간 게 아니고 그 지점에서 마치 스포츠가 됐다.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있다라고 지금 보도가 나온 거예요.
우리가 언론에서 지금 세월호가 누워있는 모습을 볼 때 왼쪽 부분이 앞에 지금 선대 위에서 나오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어떻게 전문적으로 말하면 왼쪽이 아니고 좌측인데 선수 바닥 쪽이에요.
그렇죠.
선수 바닥, 사람들 선수 바닥 쪽에 크로스가 저는 보통 진행방향으로 크로스가 주행방향에 보가 비물이나 나무라든지 차라든지 주행방향 스크래치가 났고 이 스크래치는 진행 방향과 북서가 스크래치가 났어요. 세로로 굉장히 진행 방향과 북서로 왼쪽으로부터 물리적인 충격을 받은 스크래치와 찌그러짐이 나타났다는 거죠. 이 찌그러짐이라는 게 우리가 그냥 살짝 찌그러진 게 아니라 보고서에 의하면 46.3cm 가량 밀렸다는 거예요. 철판이 46cm가 밀린 거예요.
그때는 43.5.
네. 우리 어른 성인 남자 수염으로 9편 이상 깊게 밀린 거예요.
예, 이곳을 관리하고 계시는 이병무님과 TV 그 브로드밴드 그쪽과 인터뷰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설명드릴 때 우리 눈에 보이는 철판 자체는 굉장히 연약해서 그렇다고 보지만 배 안쪽에는 수백 개의 그 프레임이 있다는 거예요. 즉 기판이라고 하는 이게 그런 게 있어서 실제로는 원장님이 설명하신 그 정도의 철판이 그 공간이 들어가야 돼요. 이 자리가 왜 충격이 나는 게 중요한 게 배의 하부라고 얘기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배는 하부에 용접이 들어가요. 왼쪽 위에 다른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배의 모든 하중과 무게와 비틀림을 방지하는 용접이 배의 바닥에 있어요. 가운데로 들어가거든요. 이 용접 부분이 밀렸잖아요. 46cm가 밀고 들어갔잖아요.
찌그러진 게 배라 그렇게 면적으로만 보니까 어떤 거냐면 가로가 3m 정도 갔는데 세로가 3m에서 한 41m 정도 보통 아니요, 한 3m 정도의 세로가 한 3m 정도 그 정도가 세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정도 정도의 밀리면서 3m에서 배가 이게 이런 부분으로 이 정도의 2800톤 정도의 힘으로 밀렸고 그 크기가 30대분이 50대고 이거는 거의 외벽 이 형태가
예, 지금 세월호 유가족분들과 또 유가족 TV 그리고 그 각 지역의 그 활동가님들이 지금 공소시효가 내년 4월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이 세월호 그 진실규명, 예, 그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이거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현장을 여러분들이 똑같은 사람을 검찰이 조사를 했는데 면탈했어요.
하고 다들 지금 나오셔가지고 활동을 하고 계시고 국회 청원도 하고 지금 총력을 다 기울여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가족들이 좀 좋아가지고 였다고 이 한 사람을 했을 때 결론은 뭐냐면 세월호는 무너진 아니라 저편 팀 자체가 무너진 거예요.
근데 지금 시간이 많이 흐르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있는
그런데
아니라는 거죠.
실정이고,
그 처리가 안 된다.
아니 조사가 안 되고 그 사건에 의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그 사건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예, 그 진실규명
그래서 상관이 없어요.
진행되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걱정입니다.
검찰이 그 했다고 그때부터만 세월호의 형태까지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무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라도 좀, 예, 적극적으로
근데 갑자기 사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지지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의. 그래서 세월호가 무너졌다, 발전팀이라고 왜 그랬냐면 시장 추측은 뭐냐면 세월호에 도박이 배경한 화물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피해가 좀 떨리면서 제가 무너졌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예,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